드디어 시작합니다. 전국에 계시는 대한민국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출끝이라는 강좌가 이제 드디어 새롭게 런칭되었습니다. 학생들에게 요구를 받았어요. 선생님 왜 기출 강좌 안 만들어주세요? 이런 요구, 가장 큰 요구. 그래서 한 해 한 해 지나갈 때마다 여러분의 요구를 받아들이는 새로운 강좌를 하나씩 오픈할 생각인데요. 올해부터는 기출끝이라는 강좌가 시작이 됩니다. 일반적인 기출분석 강좌처럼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교재도 그냥 단순하게 기출문제를 끌어모은 일반적인 기출문제집, 교과과정에 맞지도 않고 트렌드에도 맞지도 않는, 더군다나 삼각함수 같은 파트, 예전에 있었던 기출문제 그대로 나오거나 이렇게 반쪽짜리 기출 강의를 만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반쪽짜리 교재를 만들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단 한 권으로 모든 걸 해결하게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선택 과목이라는 거죠. 공통 과목은 수학 1과 수학 2. 근데 선택 과목 확률과 통계, 또 미적분, 또 기하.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텐데 그렇게 되면 책 몇 권을 사야 돼? 세 권을 사야 돼. 뭐 제가 책 장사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책 팔기 위해서 제가 여기 지금 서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권으로 다. 그러려면 재고에 대한 부담이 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받은 분에 넘치는 사랑, 제 스스로 그냥 재고 맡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색상과 함께 기출끝 교재, 올해 2022 버전의 세 가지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이 중에 한 권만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있는 거, 얘는 수학 1, 수학 2, 미적분. 미적분 선택자는 이 한 권으로 충분합니다. 얘는 뭘까요? 확률과 통계 선택자는 이 한 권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하를 선택한 친구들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주황 색깔 교재로 만들었거든요. 수학 1, 수학 2, 기하. 요 교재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교재의 구성 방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책 안에 해설집입니다. 해설집. 해설집도 그냥 해설만 있으면 여러분 불편할까봐 와! 문제까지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야, 대박.
그러니까 해설이 들어있는 문제가 하루 따로 있는 거고, 문제만 들어있는 교재가 또 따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교재도 대충대충 순서를 배열하지 않았습니다. 스텝 1과 스텝 2와 스텝 3로 교재를 구성했습니다. 스텝 1은 2점짜리, 3점짜리, 그 다음에 4점짜리 중에서 쉬운 4점. 스텝 1은 언제 공부하는 것이냐? 제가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데 개념 때려잡기, 1차 복습, 2차 복습 정도에는 거의 다 끝나갈 정도가 되셔야 된다라는 얘기. 1차 복습, 2차 복습 정도 끝났을 때는 그 개때잡 진도에 맞춰서 2점짜리, 3점짜리는 쉬우니까. 그래서 교재 구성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제가. 잘 보세요. 수학2를 예로 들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잡아놨어요. 딱 넘기면 맨 처음에는 뭐가 보이냐면 요렇게 개념 파트가 먼저 들어가는데, 이거는 뭐 개념 때려잡기에서도 다 설명을 했었던 거니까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요런 것들 이렇게 개념 먼저 들어가고요. 요 개념 설명 끝나면 이제 드디어 스텝 1이 시작이 돼요. 1번부터. 이거는 3점짜리 아주 쉬운 문제잖아, 그치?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x-2분의 3x제곱 마이너스 6x의 값을 구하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여러분 이렇게 푸는 거지. x-2분의 이건 3x로 끌어내면 x-2가 될 거고, 이렇게 약분하면 x 대신 2 대입하니까 6이다. 뭐 이렇게. 답은 1번. 이런 식으로 쭉쭉 풀어나가는 거야. 어디에 맞게? 개때잡 진도에 맞게 풀어나가시면 된다라는 거지. 밑에도 단순한 0분의 0꼴 계산 문제. 문제 배열은 쉬운 문제부터 어려운 문제까지 또 같은 유형은 한 곳에 모아놨어요. 3번 문제를 보셔도 2021학년도 문제인데 요거는 단순하게 극한값 계산하는 거. 요 문제는 항상 출제되는 문제였거든요. 여기에 관련된 문제가 넘기면 계속 있습니다. 최근 몇 개년까지? 5개년까지의 문제들을 다 집어넣어놨어요. 항상 기출끝 강좌는 그럴 거예요. 최근 5개년의 모든 문제들을 다 수록할 거고, 단 지금은 교과과정이 바뀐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특히 뭐 삼각함수 파트는 예전에 평가원 문제 그리고 교육청 문제까지도 다 가져왔습니다. 왜? 기출량이 너무나 부족하니까. 기하 파트도 마찬가지죠. 예전에는 공간 벡터가 들어있었는데 현재 교육과정에는 공간 벡터가 빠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외하면 기출문제 양이 되게 적어요.
그래서 교육청 문제까지, 필요하면 사관학교 문제까지. 그래서 충분히 여러분 연습할 수 있는 양이 되도록 이렇게 교재를 구성했다라는 거. 가장 중요한 거, 스텝 1, 스텝 2, 스텝 3를 저의 커리큘럼에 맞게 여러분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떼잡 1차 복습, 2차 복습 정도 할 때 이 정도의 수준의 문제, 여러분 지금 눈에 보이지만 우리 함수의 극한 어느 정도 공부하면 이런 거 충분히 해결할 수 있잖아. 마이너스 1 왼쪽으로 가까이 갈 때 극한을 이야기하시오. 그럼 얼마야? 2 뭐 이런 느낌. 되죠? X가 1 플러스로 가까이 간다는 얘기는 오른쪽에서 가까이 가는 우극한 구하라는 얘기니까. Y는 어디로 가까이 가? 1로 가까이 가잖아. 그러니까 얘가 1이구나. 그럼 2 빼기 1이니까 얼마다 시작? 1이다. 뭐 이렇게. 재밌네 이거? 앞으로 계속 이렇게 써볼까? 아무튼 9번, 10번 이렇게 쫙 내가 5년 안에 들어있는 건 모두 다 집어넣어놨다. 그래서 같은 유형이 16번에서 끝났어. 그럼 이제 17번 함수의 극한값 계산, 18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랑 0분의 0꼴이 나온 상태에서 함수 추론하는 미적분의 시작이라 그랬잖아. 그치? 이런 패턴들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개떼잡에 충분히 봤었던 그런 유형들은 다 집어넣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속 공부를 했다 그러면 연속에 관련된 이런 문제, 또 20번 문제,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다 풀어가는 거야. 어디에 맞게? 개떼잡 복습 상태에 맞게, 여러분 진도에 맞게. 스텝 1은 1차 복습, 2차 복습에서 완벽하게 끝내 주셔야 된다라는 거야. 이렇게 3점짜리 만들어 있느냐? 아닙니다. 25번 문제 볼까요? 2017학년도 수능 나형 14번이잖아요. 몇 점짜리예요? 4점짜리잖아요. 4점짜리. 4점짜리 중에서도 여러분 충분히 풀 수 있을 만한 약간 쉬운 4점들은 스텝 1 안에 집어넣어놨다. 만약에 이게 안 풀려. 와, 이거 곱꼴인데. 분수꼴이 정확하게 얘기하면 나눗셈 꼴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기 위한 상수 A값을 구하라. 아, 너무 어려워. 너무 아씨 못 풀겠어. 그럴 때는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여기에 문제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나씩 이렇게 치세요. 이렇게 딱. 첫 번째 시도에서 실패했다. 그런 다음에 실패했으면 그냥 넘어가시라고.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시도에서도 다음번에 봤을 때 또 실패했다 그러면 동그라미 치고, 세 번째도 실패했다 그러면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그때 요 옆에 보면 이게 뭐야, QR코드잖아요. 아직까지는 제가 지금 강좌를 찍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화가 되지 않았는데 한 여름 정도 되면 데이터베이스가 될 거예요. 여러분 모바일 폰으로 요거를 착 찍으면 인증 절차를 거쳐서 뭐 이투스 회원 뭐 아이디 같은 거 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곧바로 해설을 들을 수 있도록 해놨으니까 한 3번 정도는 이렇게 해놔요. 그래서 우리 맨 마지막에 10월 달이나 11월 달 되기 전에 그때 맨 마지막으로 총정리하고 싶을 때는 여러분만의 난이도 체크가 되는 거지. 맨 위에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맨 위에 그러니까 이런 게 없으면 이런 게 없다는 얘기는 보자마자 풀었다는 얘기잖아. 그런 거는 다시 건들지 않아도 되겠지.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헉, 하나가 돼 있어. 이렇게 하나가 돼 있어. 하나가 돼 있어. 아, 이거는 난이도가 약간 있는 거. 내가 한 번 실패했던 문제구나. 다시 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오씨, 내가 특별하게 약한 케이스. 또 보면 되잖아. 그치? 이렇게 돼 있으면 내 문제가 아니구나. 하지만 내 문제로 바꿀 수 있게 강의를 들은 다음에 자기 걸로 계속 복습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네? 처음부터 해설지 보거나 해설 강의를 보지 말고 못 풀었으면 동그라미를 체크해서 여러분 스스로의 난이도, 어떤 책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난이도 1, 난이도 2, 난이도 3. 그거는 수학 선생님들이 만들어낸 난이도고 이거는 여러분 교재가 돼야 되는 거니까 여러분 스스로 이렇게 난이도까지 보일 수 있게 연습을 해달라라는 거예요. 곧바로 미분 넘어갔어요. 선생님 극한 끝났나요? 스텝 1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저희 커리큘럼에 맞게 순서대로 편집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교재 구성을. 그러니까 1, 2차 복습할 때 계속 진도 나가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똑같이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미분에 관련된 거, 맨 처음에는 미분 계수에 관련된 거, 이거 너무 쉬운 것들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미분 가능성 문제들도 쫙쫙 나오게 된다라는 이야기. 됐어? 아, 그래서 2022학년도 수능 예시 문항 이런 것까지 뭐 다 집어넣어놨다. 여러분이 반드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은 기출끝 이 교재에 다 수록해놨습니다. 그럼 이제 적분이네요. 적분까지도 다 끝냈다 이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봐봐. 지금까지 이거 무슨 색이니 채민아?
핑크색.
핑크색에서 이게 지금 몇 페이지냐면 110페이지거든? 111페이지로 딱 넘어가니까 아! 무슨 색이야?
노란색.
이게 노란색이라고? 레드 양색 아니야?
아, 레드 양색.
아, 레드 양색이야. 여기서부터 이제 스텝 2야. 이거는 4점짜리인데 킬러 제외한 4점. 여기까지는 원활하게 가야 돼. 뭘만 가지고? 개떼잡만 가지고. 그러니까 개떼잡 취향유형 집중 공략 정도까지 들어간 상황에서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이 레드양 색깔까지는 들어가야 된다. 4점짜리 모아놨는데 킬러 문제를 제외하고 킬러 수준 또는 준킬러 수준을 제외하고는 여기다가 다 몰아놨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못 푼다고 해설지 보지 말고, 못 푼다고 해설 강의 보지 말고, 일단은 뭐 먼저 해라. 못 풀었으면 실패했다라는 체크를 위에다 이렇게 문제 번호 위에다 이렇게 쓰라니까. 어? 이건 두 번 만에 성공했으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두 개의 동그라미가 달릴 거고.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스스로가 난이도 체크해 가면서 못 푼다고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이 수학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또 오해 중에 하나가 무조건 문제는 술술 풀려야 된다. 아니야. 지금 현재 문제가 술술 풀리는 그 사람들, 학원 강사, 학교 선생님 같은 사람, 대학 교수님들, 아니면 여러분 학교에 1등급 또는 만점 받는 전교 1, 2등, 걔네들도 처음부터 잘했던 게 아니라니까. 익숙해진 거예요, 그 친구들은. 어? 안 풀리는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마. 안 풀리면 <laughs> 안 풀리네 동그라미 체크하고 넘어가고, 동그라미 체크하고 넘어가고, 이렇게 가시라고. 여러분 스스로 풀릴 때까지 연습을 하시라고. 선생님 이건 뭡니까? 뭐? 이거 뭐예요, 이거? 어? D01. 레드양부터는 스텝 2부터는 이 문제 위에 D01, D01 이런 게 들어있네요. 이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 스텝 1에서 공부했었던 패턴과 똑같은 유형의 스텝 2다라는 이야기야. 스텝 1을 보시면 잘 봐봐. 스텝 1에 뭐가 들어있냐면 요거 봐봐. 여기 F02 미적 정적분의 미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맨 위에 여기 봐봐. 여기. 어? F02 이렇게 돼 있잖아. F02, 그지? 요게 바로 뭐냐면 유형 넘버링 해놓은 거야. 그래서 F-02는 정적분의 미분입니다 라는 이야기니까 여러분 스텝 2부터는 D-01이구나, D01이구나, D01에 해당되는 4점짜리 문제들이 스텝 2에 해당되는 게 여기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 인덱스 기능은 왜 집어넣은 거냐면 여러분이 현재 나 몇 번까지 풀어야 되는지를 이거 보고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나는 E-01까지 공부했다 그러면 E-01까지는 마무리 지어주면 되고, 현재 여러분의 학습 진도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차근차근 공부해 주시면 된다. D01 끝나니까 곧바로 뭐 나와요? D02 나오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야, 4점짜리 문제. 야, 계속 이어집니다. 그 다음에 E03, F02 뭐 이런 식으로. 스텝 2 이야기는 언제까지 하라고? 취향형 집중 공략 끝나고, 그러니까 개때잡 마무리될 때까지는 스텝 2를 마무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곧바로 뭐 나와요? 스텝 3 이렇게 나온다.
이거는 무슨 문제? 준킬러와 킬러 문제를 모아놓은 거예요. 이거는 개떼잡 끝난 다음에 하지 마! 왜? 담금질의 효용성을 느껴야 돼. 개떼잡 끝난 다음에 풀지 마! 아까워! 담금질 끝난 다음에 푸세요. 어? 그래서 제가 담금질 끝내놓고 이 스텝 3에 대한 강의를 찍을 거예요. 지금 당장 찍지는 않을 거예요. 담금질 끝나고 담금질 5단계 복습하면서, 담금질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다 그랬어요? 각각 예전에 제가 수능 테마 특강이라고 십몇 년 전에 했었던 강의가 있거든요. 테마별로 다 모아놓은 거예요. 아주 자그마한 주제별로. 이 주제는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개떼잡에서 하지 않았었던 새로운 실전 개념들을 이야기해 드린다고요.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문제들 두 문제 정도가 나오고 여러분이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 나오고 그 테마별로 여러분이 완벽하게 익혔다라는 거를 쌓아놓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스텝 3로 넘어가서 그럼 지금까지 5년 동안 출제했던 모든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다. 이거는 당연히 안 풀린 경우가 많겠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첫 번째 시도에서 안 풀리면 동그라미 하나 붙이고 두 번째도 안 풀린다 동그라미 하나 붙이고 이런 느낌으로 처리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스텝 1부터 여기도 마찬가지죠. D01, D02 이런 느낌으로 어떤 유형에 관련된 것이냐, 어떤 패턴의 어떤 개념들을 가지고 출제한 것이냐에 따라서 제가 넣어놨으니까 그렇게 공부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신경 많이 썼습니다. 이거 제가 4번 바꾸셨던 것 같습니다. 뭐 교재 디자인. 응? 그리고 또 하나가 저는 해설을 그냥 뒤에다 붙여달라 그랬었거든요. 일반적인 문제에 따라 문제집에. 근데 우리 교재팀에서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따로 만들어야 됩니다. 해설지는. 그리고 학생들이 불편해합니다. 뭐가 없으면. 문제가 없으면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일로 갔다 절로 갔다가 불편해하니까 이렇게 문제까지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런 건의사항을 완벽하게 다 수용했습니다. 그래서 총 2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고 수학 1, 수학 2 공통 과목은 어떤 색깔의 책을 사더라도 다 똑같고요. 여러분 선택 과목에 따라서 이렇게 딱 한 권만 가지고도 여러분 충분히 기출을 끝낼 수 있도록, 그래서 교재 이름을 기출끝 이렇게 한 권 가지고 끝내자라는 차원에서 만들어 놨으니까 부디 여러분 실력 향상에, 여러분 연습하는데 크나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개떼잡 1차 복습, 2차 복습 끝날 때까지 스텝 1 끝내라. 진도에 맞게 무조건 끝내라. 안 풀리는 거 있으면 동그라미 체크하시라.
스텝 2는 개때잡 한 3, 4, 5단계 복습할 때, 그러니까 취학령 집중 공략이 어느 정도 된다라는 느낌이 들 때 하세요. 스텝 2는. 취학령 집중 공략이 너무 버거워. 그러면 일단 스텝 1까지. 취학령 집중 공략이 이제 어느 정도 나 혼자도 풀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 때 스텝 2를 가십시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담금질을 끝나서 스텝 3까지. 그래서 여러분 1년 동안 커리큘럼을 그대로 여러분이 따라온다면 9월 달에는 기출끝 스텝 3까지가 완벽하게 완성될 수 있도록. 그리고 10월 달, 11월 달은 동그라미 개수에 따라서 여러분이 약했던 파트는 다시 한번 복습하는 그런 느낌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 여러분 차례입니다. 화이팅!
Move your house. Your house. Your house. Your house. Your house. Your house.